삼겹살 얼마예요?
만 오천 원.
하나 줘보세요. 자, 잘 익고 있습니다. 원래 삼겹살은 마이바흐 반응이 중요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홍보입니다. 오늘은 축제를 와봤는데 바가지를 씌우고 있지 않는지 암행 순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가지를 씌우는 상인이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, 제가 총으로 한 발씩 갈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타코야끼에 왔습니다. 이 타코야끼는 즉석에서 바로 구워서 해야 맛있습니다. 사장님, 이 타코야끼 얼마예요?
오천오백 원.
이야, 실하다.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, 재밌네. 맛있습니다. 사장님, 소고기 초밥 얼마예요?
만 원이요.
하나 줘보세요. 자, 먹어봐야겠다. 만 원이면은 우리가 시중에 쉽지 않습니다. 와, 소고기 맛입니다. 닭꼬치 얼마에 파세요? 오천 원? 하나만 줘보세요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이 닭꼬치는 원래 충주가 원조인데 맛이 괜찮습니다. 딸기라떼 하나. 어, 딸기라떼. 짠 걸 많이 먹어서 목이 탔습니다. 와, 정말 맛있습니다. 핫도그 사천 원입니다. 회오리 감자도 사천 원입니다. 삼겹살 얼마예요?
만 오천 원.
하나 줘보세요. 자, 잘 익고 있습니다. 원래 삼겹살은 마이바흐 반응이 중요합니다. 파전도 하나 주세요.
오천 원입니다.
사장님, 이거 자릿세가 얼마?
자릿세는
아, 상인에서 오셨구나. 야, 잘 먹겠습니다. 야, 음식이 나왔습니다. 자, 삼겹살 만 오천 원이면 우리가 그 상당히 저렴합니다. 이게 깻잎에 가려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열어도 고기가 있습니다. 파전입니다. 이만합니다. 아, 역시 총을 들고 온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축제를 봤는데 축제는 사실 가격이 아주 쌀 수는 없습니다. 바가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축제 감찰을 마치겠습니다.